우주 비행사에게 가장 큰 악몽 중 하나는 아마도 돌아올 희망이 없는 우주로 떠내려가는 것일 겁니다. 어떤 사고 때문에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끝없이 어두운 우주 공간으로 천천히 움직인 것을 상상해보세요. 차가운 진공 상태인 곳에서요. 다행히도 여전히 살아남을 기회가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순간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국제우주정거장에 있어요. 지금 대기권 상층부에서 약 402km의 고도에 있습니다. 우주정거장이 그저 우주에 떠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지구의 중력이 끊임없이 우주정거장을 잡아당기고 있어요. 추락하지 않으려면 우주정거장은 약 시속 27,353km의 속도로 지구 주위를 비행해야 합니다. 이 속도는 우주정거장이 지구의 중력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될 만큼 빠릅니다. 하지만 ISS에서 우주로 나갈 때 여러분은 이 속도를 느끼지 못합니다. 지구가 회전하는 것을 보면서 한 곳에 떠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여전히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우주 파편들이 많이 있어요. 국제우주정거장에 있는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이 물체의 속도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릅니다. 이제 우주복을 입어요. 우주복에는 산소 공급 장치가 있고 작업 중에 마실 수 있도록 물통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우주 유영을 하려고 합니다. 우선 airlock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문을 통과할 필요가 있죠. 일단 안으로 들어가면 문이 두 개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주정거장에 산소가 머물러 있도록 첫 번째 문을 열고 닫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주로 통하는 문을 엽니다. 이제 우주 유영을 하려는 찰나예요. 지금 우주 유영을 해야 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주에서 사물이 어떻게 다르게 작용하는지를 알아내기 위해 과학적인 실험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새로운 장비, 센서 그리고 다른 첨단 기기들을 테스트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고장난 부품을 수리하거나 국제우주정거장을 정기적으로 정비하는 것입니다. 우주 공간으로 한 발 내딛기 전에 우주복을 우주선 몸체에 연결된 밧줄에 연결합니다. 스크루드라이버나 렌치와 같은 작은 공구를 케이블에 고정하여 잃어버리지 않도록 할 수도 있어요. 우주선을 밀고 나오면 마치 물속에서 수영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을 경험합니다. 그건 그렇고 무중력 지역으로 나가기 전에 우주 비행사들은 거대한 수영장 안에서 훈련을 합니다. 우주선의 일부를 잡고 수리해야 할 장소로 이동합니다. 작은 나사를 조여야 한다고 가정해보죠. 한 우주 비행사는 우주 공간에서는 모든 작업이 어렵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거대한 우주복을 입고 있어서 움직임이 느리고 서툽니다. 그리고 피부도 가렵게 만들어요. 작업은 최대 몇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땀을 많이 흘립니다. 우주복 필터 중 하나가 고장날 수도 있어요. 이 경우 몸에서 분비되는 모든 액체가 우주복 전체에 퍼져서 얼굴에 닿을 수 있습니다. 눈물이 고이기 시작할 수 있어요. 눈물은 시야를 흐리게 합니다. 보시다시피 수많은 위험들이 우주 공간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지침은 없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은 나사를 조이고 있어요. 하지만 뭔가 잘못됐어요. 렌치가 손에서 튀어나오고 나사가 우주선 선체에서 튀어나옵니다. 나사를 잡으려고 하다가 그만 우주정거장에서 멀어졌어요. 간신히 나사를 잡지만 몸은 이미 날아가고 있어요. 붙잡을 건 없지만 아직 밧줄이 있어요. 이런, 더 이상 우주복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잘못 부착했어요.
이제 여러분은 정거장에서 그냥 날아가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이 회전하고 있어요. 파란 지구와 검은 우주 공간이 눈앞에서 빙빙 돕니다. 멈출 수가 없어요. 다행히도 케이블만이 유일한 안정장치는 아닙니다. 우주복에는 세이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트팩처럼 작동하는 연료가 든 배낭이죠. 이 배낭을 작동시키면 비행 레벨이 조정됩니다. 회전을 멈추고 좀 진정합니다. 여러분은 ISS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이제 수동으로 방향을 조정해서 매우 조심스럽게 정거장으로 날아가야 합니다. 세이퍼는 작은 튜브에서 가스를 배출하고 이렇게 하면 앞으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조이스틱과 비슷하게 생긴 세이퍼 제어판을 사용하여 가스가 방출되는 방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주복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우주정거장이 시야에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조이스틱을 눌러 튜브를 활성화하는데 천천히 해야 합니다. 안정적으로 앞으로 이동해야 해요. 버튼을 잘못 누르면 다시 회전할 수도 있고 그러면 되돌아갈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모든 우주 비행사는 우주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가상현실 시뮬레이터에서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세이퍼를 제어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여러분은 느린 속도로 우주 정거장에 접근하고 있어요. 배낭이 너무 속력을 내지 않게 하세요. 가속이 시작되면 튜브를 반대 방향으로 향해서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 만약 너무 빨리 나면 정거장이 충돌하여 우주복이 손상될 수 있어요. 마침내 ISS에 도착했습니다. 무언가에 매달린 다음 airlock 쪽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마치 물속에 있는 산을 오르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 Airlock에 도착합니다. 휴. 하지만 ISS에서 멀리 날아가던 그 순간으로 돌아가보죠. 여러분의 움직임을 수평으로 유지하기 위해 특수 배낭을 사용하라고 합니다. 너무 긴장해서 진정할 수가 없어요. 조이스틱을 무작위로 누르고 무질서하게 튜브를 사방으로 향하게 합니다. 몇 분 정도가 흐릅니다. 정거장에 가까이 가지 못했고 세이퍼의 연료가 다 떨어졌습니다. 이제 정말 겁이 나기 시작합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죠. ISS에서 멀어진 다음 세이퍼를 사용하여 몸의 회전 속도를 늦춥니다. 이제 ISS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느리지만 꾸준한 추진력으로 우주정거장에 접근합니다. 모든 것이 잘 진행되고 있다가 어떤 움직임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낡은 위성의 작은 금속 조각입니다. 그것이 세이퍼에 충돌하여 배낭을 찢어버립니다. 연료가 우주로 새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충격 때문에 다시 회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이제 심호흡을 하고 남은 연료를 사용하여 멈춰야 합니다. 됐어요. 이제 회전하지 않고 그냥 떠 있어요. 이 상황에서 벗어난 데 도움이 될 만한 지침과 프로토콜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우주에서 움직이고 있고 이 과정을 통제할 수 없어요. 국제우주정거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몸을 밀어줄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다음에 무엇을 할지 생각할 시간이 있습니다. 우주복은 몇 시간 동안 충분한 산소 비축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물도 있어요. 물은 헬멧 목링 안쪽에 부착된 작은 고무 빨대를 통해 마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역사상 그런 상황에 처한 최초의 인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생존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아요. 만약 무언가를 옆으로 던질 수 있다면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무거운 렌치를 가지고 있다면 ISS와 반대 방향으로 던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정거장을 향해 몸을 날릴 수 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던질 것이 없습니다. 고장난 안전장치가 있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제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지구의 아름다운 경치를 즐기면서 산소를 절약하기 위해 가능한 한 천천히 숨을 쉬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기회는 없는 것 같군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다른 우주 비행사들이 라디오를 사용하여 연락을 합니다. 위치를 확인하고 여러분을 구해줄 거예요. 동료가 여러분 쪽으로 오고 있어요. 동료는 두 개의 긴 케이블에 단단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착하면 그중 하나를 줄 거예요. 세이퍼를 이용하여 우주 비행사는 여러분의 방향으로 날아옵니다. 아주 가까이 왔어요. 마침내 속도를 늦추고 여러분의 손을 잡습니다. 동료는 우주복의 케이블 중 하나를 풀어서 여러분의 케이블에 부착합니다. 케이블을 사용하여 우주정거장에 접근합니다. 이 순간 녹슨 볼트가 날아갑니다. 가장 큰 위험은 우주 쓰레기가 우주복을 뚫고 들어가 밧줄을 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가속을 해서 에어락에 도달합니다. 그러고 나서 문을 열고 안으로 뛰어들어가요. 가장 위험한 우주 임무 중 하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론적으로 여러분을 구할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국제우주정거장으로 음식과 산소를 배달하는 우주선이 여러분을 태워서 정거장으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임무에는 매우 정확한 경로 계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렵습니다. 만약 뭔가가 잘못된다면 우주선이 여러분을 더 멀리 차버릴 수도 있어요. 이 경우 여러분은 빠른 속도로 날아가게 될 겁니다. 산소가 다 떨어지거나 우주 쓰레기가 우주복을 파괴할 때까지 몇 시간 동안 날아갈 수도 있어요. 다행히도 모든 우주비행사는 그런 사고를 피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훈련을 받았고 경험도 있습니다.